그냥 되게 안정적인, 뭐 안 잘리고 평생 잘 다닐 수 있는.
국민을 위해서 이제 봉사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취업 준비생들이 원하는 직업 1순위. 결혼을 앞둔 청춘 남녀가 원하는 배우자 직업 1순위. 공무원. 그러나
일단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해주시는 분들이긴 하지만 이제 최근에 사건 사고도 많았고 이제 공무원들의 윤리의식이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을 좀 받았거든요.
공무원에 대한 국민의 기대는 더 큽니다. 공직자 재산신고. 공직윤리 확립과 청렴한 공직사회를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에서는 공직윤리 시스템 패티를 보다 쉽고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 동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 동영상이 공직자 여러분의 재산신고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공직윤리 시스템. 정기재산 변동신고 의무자들은 등록 기준일, 제출 마감일, 고지거부 허가신청 마감일을 정확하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서는 작성 후에도 마감일 전까지 수정 보완이 가능합니다. 그 밖의 유의사항에 대해서도 반드시 숙지한 후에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정기재산 변동신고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먼저 공직윤리 시스템에 접속합니다. 최초 로그인 시 인증서를 등록하셔야 하며 문제 발생 시 로그인 이용 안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로그인 후 의무자들은 등록 기준일, 제출 마감일, 고지 거부 허가 신청 마감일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서 작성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 창이 뜹니다. 재산 신고를 정확하게 하지 않을 경우 징계 등 불이익을 받을 수 있으니 의무자들은 모든 재산을 정확하게 신고해 주십시오. 정기 재산 변동 신고의 첫 번째 단계는 본인 정보 수정입니다. 이전 신고서에 입력했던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고 매년 12월 31일을 기준으로 최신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 정보 수정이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친족 정보 수정입니다. 친족의 정보도 매년 12월 31일을 기준으로 최신화해야 합니다. 친족 현황에는 이전에 의무자가 신고서에 등록했던 친족들이 나타나고 일반적으로는 등록 대상자에 체크가 되어 있지만 친족이 사망하거나 이혼 또는 딸이 결혼한 경우에는 친족의 상태를 변경해야 합니다. 사망 및 결혼으로 인한 등록 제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친족의 이름을 클릭하여 상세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등록 상태를 등록 제외자로 변경하고 변동 사유를 작성한 후 저장을 합니다. 친족 목록표에서 등록 제외자에 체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파란색 글씨로 된 해당 란에 체크한 후 저장합니다. 고지거부 신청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지거부 제도란 등록 의무자의 부양을 받지 아니하는 직계 존 비속이 자기 재산의 고지를 거부하고 재산 등록을 하지 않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고지거부를 신청하는 대상자의 경우 오른편에 고지거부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지거부 안내 및 신청 서식을 클릭하여 고지거부에 대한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하고 고지거부 신청서를 다운로드해 작성한 뒤 소득 확인을 위한 증빙 서류를 준비합니다. 친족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고지거부 신청자를 선택한 후 추가합니다. 고지거부 사유를 선택하고 미리 준비해둔 신청서와 증빙 서류를 첨부한 뒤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 후에는 반드시 제출 버튼을 클릭해야 신청이 완료됩니다. 제출 완료 후에는 준비한 신청서와 증빙 자료 원본을 꼭 소속기관 감사 담당관실에 제출해야 합니다. 고지 거부 현황에 들어가 진행 단계를 확인하실 수 있고, 만약 이곳에서 확인이 되지 않을 경우 상단 메뉴에서 친족관리, 고지거부 신청 내역에 들어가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지거부 허가 심사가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지거부 허가자임에도 등록 대상으로 남아있는 경우 이와 같이 팝업창이 뜹니다. 고지거부 허가자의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 등록 상태를 고지거부자로 선택하고 변동 사유를 작성한 후 저장합니다. 이제 친족 현황에서 해당 친족이 고지 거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재산신고 주요 실수 사례 화면도 잘 읽어보신 후에 총괄표 작성 단계로 넘어갑니다. 본격적으로 재산을 신고하는 단계인 총괄표 작성입니다. 총괄표 작성도 마찬가지로 등록 기준일에 재산만 신고하시면 됩니다. 재산신고서에 등록된 이름과 재산 항목이 일치하지 않는 경우 다음과 같은 팝업창이 뜹니다. 친족명 일치 버튼을 클릭하여 변동 처리합니다. 금융정보 활용 입력 안내에 관한 팝업창의 내용도 잘 숙지하신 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괄표 작성 상단에 보면 부동산 정보 열람과 금융정보 열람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보 제공 동의서를 제출하신 분들에 한해 1월 16일부터 1월 21일까지 열람이 가능하고 제공받은 금융정보를 활용한 재산신고는 1월 22일부터 가능합니다. 부동산 정보 열람 버튼을 클릭합니다. 부동산 정보는 자동으로 입력되지 않습니다. 부동산 건물 보유 정보는 지방세 과세 정보를 기초로 가장 최근에 고시된 6월 1일 자료를 기준으로 제공됩니다. 부동산 정보가 제공되지 않은 경우에는 의무자가 직접 확인한 후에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금융정보는 예금, 보험, 유가증권, 채무 항목이 12월 31일 기준으로 제공됩니다. 금융정보 활용 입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금융정보 열람 화면에서 출력하여 직접 입력할 수도 있지만 아래에 금융정보 활용 입력 버튼을 클릭해 보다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총괄표 작성의 16가지 항목 중 예금, 보험, 유가증권, 채무 항목의 금융정보를 먼저 입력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금, 보험 항목입니다. 금융정보 활용 입력 버튼을 클릭하면 금융기관에서 회신받은 자료를 이전에 신고한 자료와 비교하여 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전 가액은 이전에 신고했던 금액이며 현재 가액은 12월 31일 기준으로 실제 보유하고 있는 금액이 정보 제공되어 입력된 부분입니다. 종전 신고한 금액이 0원인 계좌는 금번 신고서 작성 시 금융기관에서 신규 계좌로 회신되어 온 계좌입니다. 의무자들은 그 내용을 확인한 뒤 이상이 있을 경우 현재 가액을 직접 수정하면 됩니다.
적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이전에 신고했던 신고서의 금융기관명이나 소유자명, 계좌번호가 다를 경우 나타납니다. 다음 연도의 자동 변동 처리를 위해 시스템에서 0으로 표시하기 때문에 수정하지 않고 검정색으로 보여지는 정상 회신 자료의 현재 가액을 확인하면 됩니다. 새로운 계좌를 신규 개설한 경우라면 총괄표 화면에서 추가 버튼을 클릭하셔서 예탁기관을 입력한 뒤 예금 종류, 계좌번호, 개설일자, 만기일자, 보유액을 12월 31일 기준으로 신고하면 됩니다. 예금, 보험을 해약했음에도 자료가 보여지는 경우에는 총괄표 상세 화면에서 해약을 선택하면 변경됩니다. 외국은행과 비회신기관의 계좌는 하단에 표시되어 있고 이들은 금융정보가 회신되지 않는 기관이므로 12월 31일 등록 기준일자의 가액을 확인한 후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 기존에 신고한 계좌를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보유하고 있는 금액을 현재 가액란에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해약 등으로 보유하고 있지 않는 계좌라면 현재 가액란에 0원을 입력해 주십시오. 모든 금융정보 활용 입력 내용을 최종 확인하셨으면 하단에 빈칸을 채우고 본인 확인에 체크를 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유가증권 항목입니다. 유가증권도 예금, 보험과 마찬가지로 금융정보 활용 입력 버튼을 클릭해 진행해야 합니다. 현재 수량과 현재 가액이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직접 변동 처리가 가능하고 해약 처리를 완료해 기관에서 더 이상 정보를 제공받지 않음에도 신고서에 남아있는 경우에는 적색으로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여기서 수정하지 않고 하단에 빈칸을 채운 뒤 본인 확인 버튼을 체크하고 총괄표 목록 단계로 돌아갑니다. 총괄표 작성 목록에서 해당 증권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 해약, 매도, 상환 처리를 해야 올바르게 재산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채무 항목입니다.
채무 항목도 마찬가지로 금융정보 활용 입력 버튼을 클릭해서 진행합니다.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받았을 경우 채무 항목이 나타나게 되고 채무를 다 갚았는데도 신고서에 남아있는 경우 적색으로 표시될 수 있습니다. 역시 확인해두고 하단에 빈칸을 채운 뒤 본인 확인 버튼에 체크하고 총괄표 목록 단계로 돌아갑니다. 좀 전에 적색으로 나타났던 계좌에 느낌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계좌를 클릭한 뒤 전액 상환 처리하면 됩니다. 건물을 전세나 월세로 내어주고 있을 경우 보증금은 돌려줘야 할 돈이기 때문에 건물임대 채무로 신고해야 하며 월세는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채무 항목에 추가 버튼을 클릭해 채무액과 발생일자, 채권자, 변동 사유를 간략하게 입력합니다. 토지 항목입니다. 토지 가액에 상관없이 모든 토지가 신고 대상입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권리자, 권리 종류, 소재지, 지목, 면적을 등본 확인 후 입력해 주십시오. 소유권을 취득 매입한 경우 가액과 실거래 가격란에 동일하게 실거래 가격을 입력하면 됩니다. 상속이나 증여 등으로 실거래 가격을 알 수 없는 경우 가액을 공시가격으로 입력해 주십시오. 공시가격이 필요한 경우에는 정부 부동산 정보 알림이 또는 온나라 부동산 정보 포탈에 들어가서 공시가격을 조회하신 뒤 입력해 주십시오. 공동소유 부동산은 면적과 현 가액을 소유 지분만큼 신고하면 됩니다. 변동 사유도 알맞게 입력해 주십시오. 건물 항목입니다. 토지와 마찬가지로 모든 건물이 신고 대상입니다. 건물을 매입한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권리자, 권리 종류, 소재지, 종류 및 용도를 입력해 주십시오. 아파트의 경우 대지 면적은 입력하지 않고 전용 면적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소유권을 취득, 매입한 경우 가액과 실거래 가격란에 동일하게 실거래 가격을 입력하면 됩니다. 상속이나 증여 등으로 실거래 가격을 알 수 없는 경우 가액을 공시가격으로 입력해 주십시오. 변동 사유도 입력해야 합니다.
만약 배우자와 공동명의 아파트를 취득한 경우에는 공유 지분을 체크하고 전체 면적을 입력한 후 공유 지분만 입력합니다. 가액과 실거래 가격도 공유 지분에 해당하는 금액을 입력하면 됩니다. 의무자의 재산을 공유 지분으로 입력했을 경우 배우자의 재산도 같은 방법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세를 살고 있는 경우에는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권리 종류를 전세권으로 선택합니다. 거주지로 등록했던 주소지가 건물 항목에 보이지 않을 경우 추가를 해주셔야 합니다. 거주지 외에 건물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 그 건물에 누가 살고 있는지를 채무 항목에서 신고해야 합니다. 부동산에 관한 규정이 준용되는 권리와 자동차, 건설기계, 선박 및 항공기. 이번 항목은 대표적으로 자동차를 신고하는 항목입니다. 해당되는 권리 종류를 입력하신 뒤 권리자, 권리 종류, 제작연도, 차명, 배기량, 차량 등록번호, 신규 등록일, 소유 여부 등을 입력하게 됩니다. 자동차의 가액은 보험증서를 확인하셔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공동 소유일 경우 공동지분의 체크 후 공동소유자 수와 지분율을 입력합니다. 정치자금의 수입 및 지출을 위한 모든 종류의 예금은 명칭을 불문하고 모두 신고해야 합니다. 이전 신고서 이후 새로 취득한 계좌인 경우 개설일자와 함께 보유액을 입력하고 비고란에 수입용인지 지출용인지 입력을 합니다. 사인 간 채권 항목입니다. 소유자별 합계액이 1천만 원 이상인 경우 모든 채권이 신고 대상입니다. 채권액, 발생일자, 만기일자, 채무자, 변동사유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십시오. 타인의 주택, 점포 등 부동산에 설정한 전세권은 채권 항목에 등록하지 않고 부동산 항목에 등록해야 합니다. 현금 항목입니다. 소유자별 합계액이 1천만 원 이상인 경우 모든 현금이 신고 대상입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보유액, 보관사유, 자금 출처 등 해당되는 사유를 정확하게 입력한 뒤 저장해 주십시오.
금 및 백금 항목입니다. 소유자별 합계액이 500만 원 이상인 경우 모든 금 및 백금이 신고 대상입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종류, 보유량, 가액, 변동 사유를 정확하게 입력한 뒤 저장해 주십시오. 보석류 항목입니다. 품목당 가액이 500만 원 이상인 경우 모든 보석류가 신고 대상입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종류, 가액, 변동 사유를 정확하게 입력한 뒤 저장해 주십시오. 골동품 및 예술품 항목입니다. 품목당 매입가가 500만 원 이상인 경우 모든 골동품 및 예술품이 신고 대상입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종류, 가액, 변동 사유를 정확하게 입력한 뒤 저장해 주십시오. 회원권 항목입니다. 골프, 헬스, 콘도미니엄 등 종류를 불문하고 건당 500만 원 이상의 회원권을 보유하였을 경우 신고 대상입니다. 콘도미니엄은 부동산 소유권으로 등기되어 있어도 회원권 항목에 취득가액으로 신고해야 합니다. 만약 회원권을 매도했을 경우에는 해당 회원권의 상세 페이지로 가서 매도 처리 후 변동 사유란에 언제 매도하였는지 입력하면 됩니다. 지식재산권 항목입니다. 소유자별 연간 1천만 원 이상의 소득이 있는 지식재산권을 새로 보유하였을 경우 모든 지식재산권이 신고 대상입니다. 한명 합자, 유한회사 출자 지분 항목입니다. 한명 합자, 유한회사에 새로 출자한 경우 회사의 출자 가액, 출자 지분 및 매출액을 신고하고 만약 자본금이 변경된 경우에는 매도 처리 후 새로 신고를 합니다. 출자 지분의 증감 변동 원인 행위 사유와 자금 출처 및 사용처를 변동 사유에 기재하여 신고합니다. 비영리 법인에 의한 출연재산 항목입니다. 새로 출연하여 신고 시 비영리 법인 출연재산, 보유직위, 법인 명칭 대표자, 목적 사업을 입력한 후 출연일자, 경위 등 변동 사유와 자금 출처 및 사용처를 변동 사유에 기재하여 신고합니다.
가액 변동 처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의무자들께서 현재 작성 중인 정기재산 변동신고서는 변동 처리를 해야 제출이 가능합니다. 변동 처리를 하지 않은 항목에는 느낌표 표시가 되어 있고 해당 항목을 클릭해서 가액 변동 여부와 변동 사유를 입력해 주십시오. 변동 사항이 없다고 하더라도 꼭 해당 항목에 들어가서 가액 변동 여부를 아니요 라고 선택하고 가액 변동 없음이라고 사유를 입력해 주셔야 느낌표 표시가 없어집니다. 이렇게 총괄표 작성의 16가지 항목이 모두 입력되었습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여 신고한 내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변동 요약서는 의무자가 작성한 16가지 항목의 재산 변동을 보여주는 요약서입니다. 각 금액의 옆에는 변동 사유란이 있습니다. 변동 사유란이 입력되지 않으면 다음으로 진행할 수 없으니 빠짐없이 입력해 주십시오. 하단에 본인의 순재산이 감소하거나 증가한 사유를 간략하게 입력해 주십시오. 본인 소득은 이전 신고서 등록 기준일 다음 날부터 이번 신고서 등록 기준일까지의 소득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월세를 받고 있으면 월세를 합산한 가액으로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 외 소득까지 합산한 가액이 총 소득이 됩니다. 모든 항목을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서 작성을 완료하면 작성한 본인 보관용 재산등록신고서와 변동 요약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신고서를 저장만 하고 제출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꼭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신고서 제출이 완료되었습니다. 신고서 제출 기한은 2월 28일까지이며 제출한 신고서는 신고서 조회 항목에서 조회 가능합니다. 신고서에 빠뜨린 내용이 있을 경우 제출 기한일 내에 상단 목록에서 재산신고, 신고서 수정에 들어가 언제든지 신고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공직자 여러분의 올바른 재산신고. 국민들이 공직사회를 신뢰하고 국민들에게 우리가 사랑받기 위한 최선의 방법입니다. 정부 공직자윤리위원회.